우리가 일곱 시에 좀 만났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어, 너희들은 쌤은 내가 오답 못 해줬거든요. 쌤 C단계를 제가 오답을 좀 도와드릴 거고요. 아시겠죠? 쌤 C단계 오답을 좀 도와드릴 거고 일곱 시 좀 와서 이제 공부를 조금 하는 흐름의 어떤 느낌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다음 주 몇 시에 만, 다음 시간에 몇 시에 만난다고요? 일곱 시에 한번 만나서 다음 시간, 다음 시간이 몇, 시, 몇 요일이죠? 목요일인가요? 목요일 날 일곱 시에 가능하시죠? 안 되시는 분 손, 푸시앤상 없네요. 자, 일단 그렇게 되고요. 구 번하고 십 번까지만 빨리 보겠습니다. 자, 구 번은 구 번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니까 별표 치세요. 예? 구 번이 제일 중, 어, 별표를 좀 드자. 저 새끼 언제 끝나? 뭐, 저 새끼 언제 끝나 도대체. 이런, 이런, 이런 표정이에요, 지금. 금방 끝낼게요. 죄송합니다. 사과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고요. 그 다음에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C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아빠 B C 아, 카드 주세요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맞죠? 요거, 요거죠, 요거. 이렇게 돼 있습니까? 맞습니다. 요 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뒤에가 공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A의 몇 승? 삼 승. B의 몇 승? 삼 승. C의 몇 승? 삼 승. 마이너스 삼 아빠 C. 맞아 안 맞아 지금? 요 공식입니다. 요 공식에 대한 느낌들을 잘 보셔야 돼요. 지금 요거 느낌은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이건 좀 외우셔야 돼요. 아시겠죠? A 더하기 B 더하기 C하고 A 제곱 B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아빠 B C 카드가 이렇게 돼 있다. 여기까지 해서 요거는 증명을 좀 해드릴 수는 있어요. 근데 증명할 필요는 아직은 없으니까 요거에 대한 공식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이거 봐봐. 세 개씩 맞나요 안 맞나요? 지금 이게 삼 승 돼요 안 돼요? 자, 삼 승에 대한 공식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아까처럼 대가리가 세 개짜리인 건 삼 승인데 A, B, C의 삼 승에 대한 공식은 이거밖에 없다는 것만 생각하셔서 자, 우리가 외우셔야 돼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 제곱 B 더하기 C 제곱 만나야지만 이게 되는 거니까. 맞아? 그 뒤에는 아빠 B C 카드가 붙고 여기는 삼 아빠 C가 붙는다 이렇게. 그럼 얘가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면 얘가 넘어가면 내가 원하는 A 삼 승, B 삼 승, C 삼 승은 가로 두 개 하고 여기가 플러스 삼 아빠 C 이렇게 바뀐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건 그대로 있고요. 여기까지 갔습니까? 이해 왔어요? 무슨 말 알겠습니까? 나중에 변형에 대한 내용은 여기에서 엄청 조금 재밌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재밌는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어서 갈 거예요. 외워보셔야 돼요. 일단. 여기에 좀 재밌는 내용들은 다음 이 강에서 좀 선생님이 설명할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시겠죠? 마지막 십 번이 어떤 거냐면 십 번 좀 적어놓으세요. 복이차식에 대한 공식이다. 복이차식이에요. 복이차식. 십 번은 무슨, 무슨 공식이라고요? 복이차식이에요. 복이차식은 어떤 걸 복이차식이냐면 지수가 다 어떻게 돼 있어요? 지금 다 짝수로만 돼 있어요. 그 공식 한번 보시면 지수의 편성이 다 이 승하고 사 승, 이게 짝 이, 이나 사로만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. 맞아, 안 맞아요? 이해갔습니까? 이해가셨죠? 그럼 여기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돼 있을 거고요. 맞아, 안 맞아요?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돼 있어요. 나중에 한번 복이차식이 뭔지는 배울 겁니다. 배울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요놈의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되는 거죠?
A의 몇 승? 사 승 플러스 몇이에요? A의 제곱, B의 제곱 플러스 B의 몇 승? 사 승 되는 겁니다. 그 이유는요, 라스트 자 집중. 얘가 얘가 되는 걸 증명할 거예요. 얘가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얘가 얘가 되는 걸 외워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것만 외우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변형을 이용할 건데 잘 봐. 라스트 이를 이를 곱해줘요. 그러면 얘가 똑같아지려면 빼기 뭐 해줘야 돼? A제곱, B제곱이지. 맞아 안 맞아? 이렇게. 몇 가지 갔어요 안 갔어요? 갔죠. 그럼 이거 완전히 돼야 안 돼요? 되죠. 얘 어떻게 됩니까? A제곱 플러스 B의 몇이에요? 제곱의 제곱인 게 얘 가야 안 가요? 됐습니까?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가라고 A, B의 제곱인 게 얘 가야 안 가요? 와, 재밌어지네. 여기다 이 붙이고 이 빼줬더니 식에 대한 변화는 있지만 요렇게 되는 거고, 둘이 뭐 하면 돼요? 합쳤으면 되겠네. 둘이 합쳤으니까 어떻게 돼요? 왜? A고 이거 B니까. 맞아 안 맞아요 지금? 합쳤으니까 어떻게 됩니까? A제곱 플러스 아빠 플러스 B의 제곱 되고요. 맞아 안 맞아요? 그 다음에 요 합쳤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아빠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맞아 안 맞아요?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론은 외우는 게 아니라 변형을 통해서 암기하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십 번까지 설명을 다 끝냈습니다. 됐습니까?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예요. 시간이 좀 오 분 오버가 됐습니다. 십 분까지 쉬는 시간 삼 분 더 드릴 테니까 화장실 갔다 올 사람 갔다 오고 민쌤이 들어오셔서 이 차 함수에 대한 개념 정리 해줄 겁니다. 아시겠죠? 됐죠? 오케이. 저 퇴장하겠습니다. 네, 됐어요. 이해 공식 외울 수 있겠죠? 다음 시간에 들어오면 공식부터 바로 시험 볼 겁니다.